지금 일본에선 쌀값이 미친 듯이 오르고 있습니다. 도쿄 도심 한복판에서 트랙터 시위가 벌어졌고 쌀이 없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일본 정부는 수십 년간 쌀 생산을 줄여왔습니다. 논을 갈아엎게 하거나 쌀 대신 밀콩을 심으면 보조금을 주는 방식이었죠. 게다가 고령화로 쌀을 짓는 농가 자체가 줄면서 쌀의 공급 기반이 붕괴되기 시작한 겁니다. 최근 폭염으로 쌀 품질도 떨어졌고 여행객들이 늘면서 수요가 다시 급증했지만 이미 쌀이 남는다는 논리에 묶여 정책은 생산 억제 기조를 유지해왔습니다. 정부는 급히 비축미 21만 톤을 방출했지만 대형 유통망에만 풀려 지방의 쌀가게는 여전히 텅 빈 상태. 게다가 내년 증산도 고작 3%에 그칠 전망입니다. 전문가는 말합니다. 밥심의 나라 일본에서 정작 국민은 쌀을 못 먹게 됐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쌀을 줄이려 했던 잘못된 정책, 그리고 농민의 목소리를 무시한 결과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증산보다 출구 전략입니다. 쌀로 빵을 만들고 어린이 저소득층에게 지원하고 사료로도 활용해 수요를 새로 창출해야 한다는 겁니다. 국내 쌀이 비싸다고 수입쌀로 갈아타는 순간 국가 식량 주권은 무너집니다. 쌀, 밥, 생명, 가장 기본적인 문제에 경고등이 켜졌습니다.